나는 평생 일만 했는데 이제 와서 연금을 깎는다니 이게 나랍니까?
존경하는 우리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매달 손꼽아 기다리시는 그 소중한 기초연금 때문에 요즘 마음이 좀 무겁지는 않으신가요? 나라에서 뭘 크게 바꾼다고 하는데 혹시라도 내 연금이 깎이거나 아예 못 받게 되는 건 아닐까 이런저런 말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오늘 그 모든 궁금증과 불안한 마음을 제가 여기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어쩌면 에이 설마 나는 괜찮겠지 하고 그냥 넘기셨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번 변화는요, 정말 우리 어르신들의 노후 계획 전체를 뒤흔들 수도 있는 아주 큰 변화의 시작입니다. 내 연금이 줄어들까 밤잠 설치며 걱정하시는 그 마음 제가 다 해결해 드릴게요. 도대체 왜 이런 변화가 시작됐는지, 그래서 누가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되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내 소중한 연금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는지 그 모든 방법을 오늘 하나 더 빼놓지 않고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만 믿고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자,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요. 많은 어르신들이 해마다 겪으시는 작은 혼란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 볼게요. 그게 뭐냐면 바로 매년 4월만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연금액 변동 문제입니다. 아니, 지난달까지 잘 나오던 연금이 갑자기 줄거나 심하면 뚝 끊겨서 깜짝 놀랐던 경험 혹시 없으세요? 분명 있으실 겁니다. 왜 바로 이 질문. 아니, 다른 달은 다 괜찮은데 왜 꼭 4월이냐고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게 무슨 4월의 저주도 아니고 나라에서 일부러 장난치는 건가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는 아주 명확하고 중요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정기조사 때문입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정부가요, 어르신들께서 기초연금을 받으실 자격이 되는지 매년 한 번씩 점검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작년 한 해 동안, 그러니까 1월부터 12월까지 있었던 모든 변화를 싹 모아서요. 그 다음에 4월에 한꺼번에 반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은행 이자가 조금 붙었다거나 자녀분들이 주신 용돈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내가 가진 땅이나 집값이 올랐다거나 이런 사소한 것까지 전부 다예요. 그러니까 3월까지는 아무 문제 없이 잘 나오다가 4월에 갑자기 연금이 뚝 끊기거나 줄어드는 말 그대로 4월에 폭탄 같은 일이 생기는 거죠.
자, 이 표는 정말 중요하니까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제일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거든요. 바로 부동산 공시가격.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집을 팔아서 돈을 번 것도 아닌데 나라에서 어르신 집값이 이만큼 올랐네요 하고 정해주면 그게 곧바로 내 소득으로 잡혀버린다는 겁니다. 자, 표를 한번 보세요. 만약 우리 어르신 때 공시가격이 작년보다 5천만 원이 올랐다? 그러면 정부는 이걸 계산해서 어르신은 매달 16만 6천 원씩 소득이 늘어난 겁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1억 원이 오르면 무려 월 33만 3천 원이 늘어난 셈이고요. 정말 황당하죠? 내 주머니에 들어온 돈은 한 푼도 없는데 서류상 소득만 늘어서 연금이 깎이거나 끊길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근데요. 더 황당하고 기가 막힌 경우도 있어요. 이걸 보시면 정말 이게 말이 되나 싶으실 겁니다. 서울에 5억짜리 내 집이 있을 때는요. 소득인정액이 121만 원이었어요. 왜냐하면 큰 도시에 살면 나라에서 재산의 일부는 없는 셈 쳐주는 그런 혜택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집을 팔아서 중소도시로 3억짜리 전세를 가고 남은 돈 2억은 은행에 넣었다고 쳐보자고요. 그랬더니 소득인정액이 갑자기 221만 원으로 껑충 뛰어버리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집이라는 부동산일 때는 혜택을 많이 주는데 이게 전세보증금이나 예금 같은 현금성 자산으로 바뀌는 순간 그 혜택이 확 줄어드는 겁니다. 아니, 집 팔고 너 허리띠 졸라매려고 이사 간 건데 서류상으로는 갑자기 부자가 돼서 연금이 끊길 수도 있다는 거, 이게 참 어르신들 입장에선 정말 억울하고 답답한 노릇이죠.
자, 지금까지는 매년 4월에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 살펴봤습니다. 근데 이건요, 사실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본론이에요. 이런 작은 조정 수준이 아니고요. 기초연금 제도 전체의 판을 뒤엎는 어마어마한 대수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변화, 그냥 누가 한번 해보자고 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국회에서요, 여당이든 야당이든 편 가르지 않고 모든 국회의원들이 이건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반드시 뜯어 고쳐야 한다 하고 만장일치로 도장을 쾅 찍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정해진 미래라는 뜻입니다. 그냥 규칙 몇 개 고치는 수준이 아니에요. 기초연금이라는 집의 기둥부터 서까래까지 뼈대 자체를 아예 처음부터 다시 세우는 엄청난 공사가 될 겁니다.
아니, 멀쩡한 제도를 왜 이렇게까지 큰 수술을 해야만 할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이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공정성 때문이에요. 솔직히 재산은 많은데 자녀 이름으로 싹 돌려놓고 연금 타가는 그런 꼼수 부리는 분들 이야기가 계속 나왔잖아요. 반대로 정말 하루하루 어렵게 사시는데도 이 복잡한 계산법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탈락하는 억울한 분들도 계셨고요. 이걸 바로잡아서 정말 도움이 절실한 어르신께 제대로 혜택이 돌아가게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속 가능성입니다. 이 좋은 제도를 우리 자식, 손주 세대까지 쭉 이어가려면 지금부터 나라 살림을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이 숫자를 보시면 그 위기감이 확 와닿으실 겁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기초연금에 들어가는 나라 돈이 6조 9천억 원이었는데 지금은 무려 26조 원이 넘어요. 거의 4배나 불어난 거죠. 왜냐하면 우리 어르신들 인구가 정말 빠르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속도로 가다가는 나라 곳간이 비어서 나중에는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제도를 더 튼튼하고 오래 갈 수 있도록 손을 보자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뭔데 도대체 누가 좋아지고 누가 손해를 보는 거냐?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할 소식도 있습니다.
우선 아주 기쁜 소식, 이건 확정된 겁니다. 그동안 우리 부부 어르신들 속을 태웠던 부부 감액 제도가 드디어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지금은 두 분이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시면 혼자 사는 분보다 생활비가 덜 든다는 이상한 이유로 각각 20%씩 연금을 깎았잖아요. 이게 얼마나 불합리해요. 그런데 이제 이 제도가 단계적으로 폐지돼서 2030년부터는 완전히 없어집니다. 두 분 모두 100% 제 금액을 온전히 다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건 정말 우리 부부 어르신들께 드리는 큰 선물이죠. 좋은 소식이 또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 연계 감액 문제. 아니, 내가 젊어서 피땀 흘려 번 돈으로 꼬박꼬박 보험료 내서 받는 국민연금인데 그거 좀 더 받는다고 기초연금을 깎는 게 세상에 어디 있냐 하시면서 억울해하는 분들 정말 많으셨죠? 네, 정부도 이제 이 문제의 심각성을 제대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시더라도 기초연금이 깎이지 않도록 하거나 깎이는 폭을 아주 크게 줄이는 방향으로 제도를 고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이 더 이상 손해본다는 느낌을 받지 않도록 바꾸겠다는 강한 의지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소식들을 먼저 쭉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는 조금 조심스러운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마음속으로 가장 걱정하고 계실 바로 그 부분. 그래서 도대체 누가 연금을 못 받게 될 수도 있는 건가 하는 점입니다. 새로운 제도는 지금보다 훨씬 더 깐깐하고 엄격해질 게 분명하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고 대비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탈락할 위험이 높은 분들은 크게 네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지금 소득이나 재산이 기준선에 아슬아슬하게 턱걸이로 걸쳐 계신 분들, 기준 자체가 더 깐깐해지면 안타깝게도 탈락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아까 말씀드렸죠? 자녀 이름으로 재산을 숨겨두는 등 꼼수를 쓰셨던 분들, 이제는 강화된 전산망이 있어서 이런 거 찾아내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셋째, 지금의 복잡한 공제 혜택, 그러니까 이것저것 빼주는 혜택을 많이 받아서 겨우 기준을 맞추셨던 분들, 이 공제 항목들이 현실에 맞게 정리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천만 원이 넘는 고급 승용차나 회원권 같은 사치스러운 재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기준이 강화되면 대상에서 빠질 수 있습니다.
나라에서 제도를 바꾸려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이 심각한 지역 격차 좀 보세요. 똑같은 대한민국 하늘 아래 사는데 저기 전라남도 고흥군에 사시는 어르신은 100명 중 88명이 기초연금을 받으세요. 그런데 서울 서초구에 사시는 어르신은 100명 중 25명도 채 받지 못합니다. 무려 3.5배나 차이가 나요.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는 건 공정하지 않다는 목소리가 아주 높았고요. 이번 개편을 통해서 이런 불균형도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왜 제도가 바뀌는지 또 어떻게 바뀔 것 같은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아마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마음이 더 복잡해지고 불안해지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만 하고 계실 때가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이 거센 변화의 파도 속에서 내 소중한 연금을 굳건하게 지켜낼 수 있는 비법, 필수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만은 꼭 기억하고 실천하셔야 합니다. 딱 세 가지예요. 첫째, 지금 당장 모든 일을 제쳐두고 내 소득 인정액이 정확히 얼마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게 모든 것의 시작점이에요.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1355번으로 전화하시거나 신분증 하나만 딱 들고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시면 아주 친절하게 알려줄 겁니다. 둘째, 내 재산 변동을 투명하게 관리하는 것. 그리고 셋째, 누가 그러더라 하는 카더라 통신 말고요. 저희처럼 정확한 정보를 드리는 채널을 통해서 계속 새로운 소식을 확인하시는 겁니다.
아이고, 소득인정액이라는 말이 계속 나오니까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시죠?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요, 그냥 정부가 우리 어르신께 기초연금을 드려도 될지 말지 심사할 때 쓰는 일종의 재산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르신이 한 달에 버시는 돈, 소득이랑 가지고 계신 재산, 집, 땅, 예금 같은 거를 전부 월소득으로 바꿔서 합친 점수. 이 점수가 나라에서 정한 기준선보다 낮아야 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내 점수가 지금 몇 점인지는 꼭 알고 계셔야겠죠?
그리고 제가 정말 다시 한번 간곡하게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자녀 명의로 재산을 좀 옮겨놓는 그런 꼼수. 이제는 정말 위험한 도박입니다. 나라의 전산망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촘촘하고 똑똑해졌어요. 에이, 몇 년 전에 한 걸 어떻게 알겠어? 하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지금 당장은 운 좋게 넘어갈지 몰라도 조사가 강화되면 나중에 그동안 받았던 연금에 이자까지 붙여서 전부 토해내야 하는 끔찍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직하고 투명하게 관리하는 것, 그것이 내 연금을 지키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정말 긴 시간 동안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기초연금의 대수술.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우리 어르신께 과연 기회가 될까요? 아니면 위기가 될까요? 그건 다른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닙니다. 바로 어르신 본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미리 정확한 정보를 알고 내 상황을 똑바로 점검하고 차분하게 준비하는 분께는 불합리했던 제도가 개선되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겁니다. 하지만 잘못된 소문에 이리저리 흔들리고 아무 준비 없이 가만히 계신다면 소중한 노후 자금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위기를 맞으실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 어르신들의 몫입니다. 부디 오늘 내용 꼭 가슴에 새기셔서 지혜롭게 이 변화의 파도를 넘어 더 든든하고 편안한 노후를 맞이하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